여자를 쫓아다니는 건 너무 귀찮아.
그러니 나를 쫓아오게 해야지.
적군 레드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풀숲에 숨어있는 건 귀여운 아가씨일 수도 있다고.
와우.
이건 못 피할 거다.
플로렌티로르, 플로렌티로르.
보라, 아군을 보호하라.
둘.
가고일이 배치되지 않았다.
여자를 쫓아다니는 건 너무 귀찮아.
그러니 나를 쫓아오게 해야지.
돈보다
뜨거운 내 마음이 보이나요?
지원 간다.
댄스 파티의 시작이다. 둘.
여자를 쫓아다니는 건 너무 귀찮아.
그러니 나를 쫓아오게 해야지.
이건 못 피할 거다.
돈보다
뜨거운 내 마음이 보이나요? 댄스 파티의 시작.
내 멋진 모습 어때?
이건 못 피할 거다. 댄스 파티의 시작.
오메가를
보라, 아군을 신경 써라.
풀숲에 숨어있는 건 귀여운 아가씨일 수도 있다.
궁극기 준비 중. 가속 준비 완료.
적이 사망했습니다.
내 인기 어때? 와우.
적이 사망했습니다.
Double slay.
둘,
돈으로 해결할 수 있으면 문제가 아니잖아.
둘. 댄스 파티의 시작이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궁극기 준비 중.
마린 클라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댄스
둘,
드래곤 라인에 적군이 없다.
풀숲에 숨어있는 건 귀여운 아가씨일 수도 있다고.
이동 중이다. 궁극기 준비 완료.
셋, 둘. 댄스 파티의 시작이지. 둘.
적이 사망했습니다.
여자들 마음은 정말 어려워.
궁극기 준비 중.
하나,
워리어.
여자들 마음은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풀숲에 숨어있는 건 귀여운 아가씨일 수도 있다고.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궁극기 준비 중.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슬레이어.
돈보다 뜨거운 내 마음이 보이나요?
궁극기 준비 중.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의 수라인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미드라인 아군 정예병사가 출격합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돈보다 뜨거운 내 마음이 보이나요?
연속 킬 처치.
취한 적이
Warrior. Double slay. Triple slay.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하나. 여자들 마음은 정말 어려워. 이건 못 피할 거다.
궁극기 준비 중.
즉각 즉결.
돈으로 해결할 수 있으면 문제가 아니잖아.
처치되었습니다.
내 멋진 모습 어때?
댄스 파티.
블러드레이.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당신들과 함께 싸울 수 있게 돼 정말.
적이 사망했습니다.
Double slay.
Victory!